지옥에서 온 동생새끼.
나 카레 길바닥 생활 전전하다 동네 호구 집사한테 일 년 여 집적돼서 묘생역전 추루 빨고 있었는데,
집사 새끼가 어느 날 나뭇가지 같은 걸 주워왔다.
근데 이 작대기가 이거저거 다 입에 쳐넣더니만 미친 듯이 벌크업을 하더니
진격의 거인 개새끼판이다.
들리는 소문으론
이제는 다니는 유치원에서도 일진이란다.
오 나의 스리톰.
안 되겠다. 이러다가 나도 집사도 다시 길바닥으로 인생 역전할 판이다. 무능한 집사 새끼 대신 나라도 잡아야겠다.
정신 차려 이 새끼야.
Okay, ready. Action!
노래를 살려. 홀리 쉣. 이런 미친놈들 퍼센트 해시태그 카라닷.
어, 이건 설쌤이 아니라 구마사제 서왕급그다. 이 악귀를 이 오빠가.
구독, 좋아요 누르면 돌아온다.